출애굽기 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일 절 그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바로에게 가서 그에게 말하여라. 히브리 사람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백성들이 나를 경배할 수 있도록 보내주어라. 히브리 사람들의 하나님에서 히브리인이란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우르를 떠나서 하란을 경유해서 유프라테 강을 건너 가나안으로 이주했다는 점에 근거해서 생긴 말입니다. 건너다란 뜻을 가진 단어에서 유래한 이주자란 뜻을 가지고 있죠. 이들이 하찮은 노예의 백성들이 아니라 아브라함이 이주자로서 하란에서 떠나 가나안에 온 것처럼 이제는 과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맺은 약속에 근거해서 이집트에서 나와 광야를 지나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사명이 있음을 일깨우기 위해서입니다. 이 절에서 삼 절 만약 내가 그들을 보내지 않고 계속해서 붙들어 둔다면 여호와의 손이 밭에 있는 네 가축들 곧 말과 나귀와 낙타와 소와 양과 염소에게 끔찍한 재앙을 내릴 것이다. 이집트 사람들은 갖가지 짐승들을 형상화해서 우상으로 섬겼는데 이처럼 많은 짐승들이 전염병으로 죽게 된다면 이것은 이집트의 우상들과 종교가 얼마나 허무한 것인가를 증명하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모든 피조물의 생사여탈권을 하나님께서 완전히 지배하고 있음을 증명하는 것이 됩니다. 이것은 이집트인들의 생각도 무너뜨리는 것이지만 사백삼십 년 동안 그 땅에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세계관을 뒤집는 일이 되기도 합니다. 사 절 그러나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가축과 이집트의 가축을 구별해 이스라엘 자손의 가축은 한 마리도 죽지 않게 하실 것이다. 구별하다는 단어는 차이를 두다는 뜻이죠. 하나님은 당신 백성의 영혼과 더불어 육신과 재산 등 생활 전 영역을 거쳐 보호하십니다. 이 표징은 이스라엘 자손에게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더 깊이 계시했습니다. 여호와는 바로의 보호 아래 있던 사람들과 자신의 보호 아래 있던 사람들을 구별하셨습니다. 오 절 여호와께서 재앙 내리실 때를 정하시며 내일 여호와가 이 땅에 재앙을 내릴 것이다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재앙이 가끔 이집트 땅에 나타나는 악질처럼 자연 발생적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천하 만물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철저한 주도적인 계획 아래 이루어진 형벌임을 보여주죠. 내일이라고 하루의 여유를 주신 것은 강팍한 바로에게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기 위함입니다. 칠 절 바로가 사람들을 보내 조사해보니 과연 이스라엘 자손의 가축은 단 한 마리도 죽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바로의 마음은 강팍해서 백성들을 보내주지 않았습니다. 바로의 마음이 쉽게 움직여지지 않았던 이유에 대해서 두 가지 견해가 있지요. 첫째, 바로가 이집트에 임한 재앙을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 아니라고 본 것입니다. 즉, 고센의 재앙이 미치지 않은 것은 이스라엘 민족의 독특한 가축 관리 방법 때문에 재앙을 피할 수 있었을 것이라고 보았다는 견해입니다. 둘째, 이번에 임한 재앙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루어진 것이기는 하지만 자신에게는 직접적으로 피해가 없었기 때문에 강팍해졌다는 견해가 있습니다. 십 절. 그리하여 모세와 아론은 난로에서 재를 가져다가 바로 앞에 섰습니다. 모세가 재를 공중에 뿌리자 사람들과 가축들에게 곪는 종기가 났습니다. 난로라고 번역된 단어는 벽돌을 굽는 가마를 뜻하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난로에서 재를 가져다가 공중에 뿌리라고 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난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역을 하던 대표적인 장소였고 그 재는 고역의 흔적을 상징하는 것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하나님은 난로의 재 없이도 이집트에 곪는 종기를 내리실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죠. 그런데도 이렇게 재를 취해 재앙을 일으키신 것은 바로와 이집트 사람들에게 그들이 행한 죄악, 즉 하나님의 백성들을 압제하고 핍박한 그 죄를 묻고 곪는 종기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한 고통을 똑같이 맛보게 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곪는 종기란 직역하면 종양과 수포입니다. 재가 미세한 흙먼지가 되어서 온 이집트를 날아서 이집트인들의 피부에 닿았을 때 닿은 자리가 마치 불에 댄 것처럼 붉게 부풀어 오르고 물집이 생기고 고열과 함께 심한 가려움 증세가 유발되어서 마침내 물집이 터져서 고름이 줄줄 흐르는 악성 피부병을 뜻합니다. 마치 나병과 같은 발진성 피부병과 같이 전염성이 강한 무서운 질병이었습니다. 성경에서 이것과 유사한 질병을 앓았던 사람으로는 욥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노예의 민족을 위해서 이렇게 일하시는 신은 이집트 사람들에게 놀라운 존재였을 것입니다. 십이 절. 그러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강팍하게 하셨기 때문에 바로는 모세와 아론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그대로였습니다. 이 전까지는 바로는 스스로의 본성을 따라서 스스로의 결정으로 자신의 마음을 완악하게 해왔습니다. 바로는 완악한 본성을 갖고 있기는 하지만 자신의 마음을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여러 번 가졌지요. 그리고 그 기회들 속에서 그는 충분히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서 경험을 했습니다. 즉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잘 몰랐기 때문이라는 핑계를 댈 수 없었습니다.
그는 지속적으로 자신의 마음을 스스로 더욱 완악하게 만들어 왔죠. 이처럼 그가 자신의 완악함에서 스스로 돌이킬 생각과 의지가 없음을 계속해서 보여준 후에야 하나님은 드디어 그의 마음을 통제하기 시작하십니다. 완악함과 관련된 단어들은 마음이라는 단어와 연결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가 하나님께 대항하고 자기 마음을 스스로 강팍해 하는 것을 막지 않으셨습니다. 가지가 많은 나무는 가지치기를 해야 건강하게 자랍니다. 우리 삶에도 가지치기를 하실 때가 있죠. 예상하지 못한 일을 행하셔서 내 마음이 요동할 때 믿음의 닻을 하나님께 내려야 합니다. 지금까지 살던 패턴과 다른 새로운 영역으로 조정하시는 때가 있지요. 어두운 상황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그때 믿음으로 들어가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라고 말씀하셨죠. 하나님은 반드시 계시죠. 그리고 자기를 찾는 자에게 보상해 주신다는 것을 기억하는 그런 시간이 있기를 원합니다.